昨天你看了《太阳的后裔》吗？宋仲基怎么能那么帅？
무슨 말이야.
중국어 복잡하고 어렵다고요?
리듬 중국어 탭을 만나면 중국어가 쉬워집니다. 암기하지 마세요. 공부하지 마세요. 리듬으로 배우면 이제 중국어 공부는 놀이가 됩니다. 성조, 병음, 말하기가 한 번에 해결되는 삼박자 리듬 학습법. 흥얼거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중국말이 술술. 중국어 전문기업 14년의 노하우를 탭 하나에 담았습니다. 리듬 중국어 탭 하나면 중국어 고민 끝! 터치 한 번이면 바로 그곳이 나만의 중국어 교실이 됩니다.
중국어만큼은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말하세요.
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써먹자. 중국말 리듬으로 쉽게 바로. 문정아 리듬 중국어 탭.